오늘도 이 새벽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그리고 음성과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을 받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16장, 오늘 본문 전에 있었던 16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무너져 내리는 사건들이 있었고요. 이제 17장부터 19장까지는 그렇게 무너져 내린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조치들을 행하시는데 그 내용이 오늘 본문에서 시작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 아론 제사장, 그 대제사장의 가문을 다시 세우시기 위해서 하신 일이 나옵니다. 우리가 읽은 것처럼 각 지파마다 각 지파의 대표 지팡이를 모읍니다. 12개의 지팡이가 모이게 되죠. 그리고 그 중에서 아론의 지팡이에만 싹이 나고 열매가 맺혀지는 기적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게 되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론의 그 집안을 주권적으로 선택하셨다는 것을 이제 확실하게 확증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자, 이 아론의 지팡이에 싹이 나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8절을 보면 그 장면이 설명이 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팡이는 죽어 있습니까? 살아 있습니까? 죽어 있죠. 지팡이는 곧 죽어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죽은 나무는 싹을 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낼 수 없습니다. 생명이 없어요. 그 어떤 생명도 죽어있는 나무에서는 생겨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죽은 나무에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혀졌습니다. 무엇을 보여주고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죽어있는 것에 생명을 불어넣으시는 놀라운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생명이 없는 것에 생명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역사인 거죠. 그 장면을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 구약은 그림으로 보여주는 언어들이 많습니다. 성경의 귀한 원리들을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어떤 그림입니까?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죽은 것을 살리시고 아무런 소망이 없는 것에 소망을 불어넣으셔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역사를 이 그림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비슷한 내용이 창세기에 나오죠. 창세기 2장 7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여러분, 흙은 생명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생명이 전혀 없는 흙이라는 물질 가운데 하나님께서 생명을 불어넣으셔서 이제 생명이 들어가고 살아 움직이는 생명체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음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만이 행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전혀 소망이 없는 영혼들, 전혀 소망이 없는 상황들, 그 가운데 생명을 불어넣으시는 하나님의 능력, 유일하신 하나님의 권능을 오늘 이 새벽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더 믿고 더 신뢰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 주변에 있는 영혼들을 바라보는 거예요. 아무런 소망이 없는 영혼들, 죽어있는 영혼들, 그 영혼들을 하나님께서 만지시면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그 영혼들의 심령 가운데 새싹이 돋아나고 열매가 맺혀지게 되는 축복이 임할 것입니다. 우리의 상황, 우리 자신의 영혼, 아무런 소망이 없는, 생명 없는 그곳에 하나님께서 생명을 불어넣으실 것을 믿고 소망하며 오늘 하루도 기쁨과 소망 가운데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가운데 생명이 없는 그 나뭇가지에 생명을 불어넣으시고 꽃이 피며 열매 맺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주변에 소망 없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생명이 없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이 있고 아무런 소망이 없어 보이는 환경들이 있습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을 부여하시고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간구하오니 주님께서 메마른 심령에 역사하시사 생명의 싹이 돋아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죽어가는 영혼들이 살아나게 하시며 소망 없는 상황 가운데 주님의 소망과 생명이 풍성하게 차고 넘치는 놀라운 축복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간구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께 간구할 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성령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메마른 우리 심령 가운데 생명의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성령의 뜨거운 임재가 강력하게 임하여지게 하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게 하시고 이 기도 시간 가운데 주님을 깊이 만나서 주님의 뜻을 찾아가는, 알아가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분들, 큰 수술을 앞두고 있는 분들, 수술 이후에 회복하는 분들, 거동이 불편하여 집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분들, 모든 분들에게 주님 찾아가 주시어서 아픈 부분에 손을 얹어주시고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 자리를 딛고 일어서게 하시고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경험하고 누리며 예배하고 간증하는 놀라운 특권과 은혜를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드려진 예물들이 있습니다. 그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풍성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